간병인 보험 꼭 필요한 이유와 청구 방법. 간병인 보험은 질병이나 사고로 간병이 필요할 때 간병비를 보장받는 중요한 보험입니다. 필요성과 청구 방법을 쉽게 알아보세요. 간병인 보험이란? 간병인 보험은 갑작스러운 사고, 질병 또는 노화로 인해 간병이 필요할 때 간병 비용을 보장받을 수 있는 보험 상품입니다. 간병 서비스는 신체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에 대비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필수 보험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1. 간병인 보험이 필요한 이유. 간병 비용의 부담 증가. 현대 사회에서는 간병비가 점점 증가하고 있으며 장기 간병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가족들에게도 경제적 부담이 크게 가중됩니다. 전문 간병인의 평균 비용 하루 8시간 기준 10만원에서 15만원 이상, 한 개월 기준 최소 300만원 이상 소요. 가족의 간병 부담 경감. 간병은 신체적 정신적 부담이 크며 전문적인 케어가 필요합니다. 가족이 모든 간병을 담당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전문 간병인을 고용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간병인 보험은 이러한 상황에서 경제적 도움을 제공합니다. 고령화 사회로 인한 간병 수요 증가. 고령화가 급속히 진행되면서 간병이 필요한 고령 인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치매, 뇌졸중, 파킨슨병 등은 장기 간병이 필요한 대표적인 질환입니다. 예상치 못한 사고와 질병. 간병은 단순히 노화로 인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갑작스러운 사고나 중병으로 인해 젊은 연령대에서도 간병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2. 간병인 보험의 주요 혜택. 간병 서비스 비용 지원. 간병인 고용 시 발생하는 비용을 지원받아 경제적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하루 단위로 정해진 금액을 보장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장기 간병 지원. 장기적인 간병이 필요한 경우에도 보장을 받을 수 있어 장기간의 재정적 부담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가족의 경제적 안정 보장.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의 경제적 부담도 줄여주며 가족이 간병 대신 직장 생활이나 개인 생활을 지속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다양한 간병 상황 보장. 치매, 뇌질환, 암 등 중증 질환뿐만 아니라 수술 후 회복 기간 동안 필요한 단기 간병까지 폭넓게 보장됩니다. 3. 간병인 보험 청구 방법. 간병인 보험은 보장을 받기 위해 특정 절차를 따라야 합니다. 다음은 일반적인 청구 방법입니다. 간병 서비스 이용 후 청구 준비. 간병 서비스를 이용한 후 보험사의 비용을 청구하기 위해 필요한 서류를 준비합니다. 필요 서류. 진단서, 질병 또는 사고 관련 증빙. 간병비 영수증, 간병 서비스를 이용한 증빙 자료. 보험금 청구서.
보험사의 청구 접수. 보험사 홈페이지, 모바일 앱 또는 방문을 통해 청구를 접수합니다. 요즘은 모바일 앱으로 간편하게 청구가 가능하여 시간이 절약됩니다. 심사 및 보험금 지급. 보험사는 접수된 서류를 바탕으로 청구 내용을 검토하며 심사가 완료되면 보험금을 지급합니다. 지급 기간은 일반적으로 7일에서 14일 소요. 유의사항. 간병비 지원 범위와 조건은 보험 상품마다 다르므로 보험 약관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정해진 간병 시간 및 지원 금액을 초과하는 경우 추가 비용은 본인이 부담해야 할 수 있습니다. 4. 간병인 보험 가입 전 확인해야 할 사항. 보장 범위 확인. 어떤 질환이나 사고에 대해 간병비가 지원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일부 보험은 특정 조건 침해 등에 대해서만 보장합니다. 지급 한도. 1일 간병비 총 지급 한도, 보장기간 등을 확인해야 합니다. 보험료 비교. 보험료는 보장 내용에 따라 다르므로 여러 상품을 비교하여 자신에게 맞는 상품을 선택하세요. 예외 조항 확인. 간병인 보험에는 보장이 제외되는 경우도 있으므로 약관을 꼼꼼히 읽어야 합니다. 5. 간병인 보험으로 간병 걱정을 덜어보세요. 간병은 단순한 치료의 연장이 아닌 환자의 회복과 가족의 삶의 질을 지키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간병인 보험을 통해 경제적, 정신적 부담을 줄이고 더 나은 간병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환경을 준비하세요.